십팔 번. A, B, C를 포함한 다섯 명의 관광객이 규칙에 따라 열 개의 객실 중에서 한 객실에 숙박하는 경우의 수. 가에서 다섯 명 중 어느 관광객도 백이, 이백사인 객실에는 숙박하지 않는다. 위에 그림 보면 백이, 이백사, X 돼 있지, 그치? 나 A와 B가 숙박하는 객실 번호의 차는 일 또는 백. 그러니까 일이라는 거는 이웃하는 거잖아. 백삼, 백사 이런 식으로 백사, 백오 이렇게 이웃하는 거고, 백이라는 거는 아래 위층을 얘기하는 거지. 차가 백인 거는. 그러니까 A와 B는 바로 옆에 묵거나 아래 위로 묵거나 그렇게 할 거고, 다 A와 C가 숙박하는 객실 번호의 차는 사보다 크고 백이 아니다. 그럼 A와 C는 일단 차가 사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같은 층에는 묵을 수 없지. 예를 들면 A가 이백일, C가 이백오, 뭐 가장 멀리 떨어진다라고 해도 차가 사밖에 안 되잖아. 그래서 A, C는 같은 층에 묵을 수 없고, 그다음에 차가 백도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바로 아래 위 이렇게도 묵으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나, 다를 보면 A를 기준으로 생각해야 될 것 같다, 그치? 그래서 A가 어느 호에 묵는지 먼저 결정하고, 그렇다면 B와 C는 어디에 묵을 수 있는지 그걸 이제 그때그때 다 따져보면 되겠지. 자, 먼저 A가 이백일 호에 묵는 경우부터 차근차근 한번 해보자. A가 이백일 호에 묵었어. 그러면 B가 묵을 수 있는 거는 B는 바로 옆이나 바로 아래 위나 이렇게 묵어야 되니까 이백이 아니면 백일 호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생기는 거야. 두 가지 경우. 그 다음 C가 묵을 수 있는 거는 A와 C는 같은 층 안 되고 아래 위 안 되지, 그치? 그러면 C가 가능한 거는 백삼, 백사, 백오 이렇게 세 가지. C는 세 가지인 거야. 그래서 A가 이백일 호에 묵을 때 이제 B와 C가 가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이 곱하기 삼, 육이 되겠지. 자, 물론 두 명 더 있어. 그건 나중에 생각하고 일단 A, B, C, B, C 경우의 수부터 한번 다 따져보자. 자, 이번에는 A가 이백이 호에 묵었어. 그러면 B는 바로 옆이나 아래 위에 묵어야 되는 거잖아. 그치? 근데 백이 호가 안 되니까 B가 묵을 수 있는 거는 이백일 호 아니면 이백삼 호 두 가지 경우. 그 다음 C는 A와 같은 층 안 되고 아래 위 안 돼. 그러면 나머지는 백일, 백삼, 백사, 백오 네 가지지. 그래서 C 네 가지에서 B, C 경우의 수가 이 곱하기 사가 되겠지. 자, 이번 A가 이백삼 호에 묵었어. 그럼 B는 좌우 아니면 아래 위. 그래서 여기에서 가능한 거는 이백이 아니면 백삼 두 가지겠지. 그리고 C는 같은 층을 제외하고 아래 위도 제외하면 백일, 백사, 백오 세 가지. 그래서 곱해주면 이게 비씨 경우의 수.
그 다음 이번에 A가 이백오 호에 묵는 경우, 그러면 B는 백오 호 한 가지일 거고 C는 백사, 백삼, 백일 이렇게 세 가지지. 그래서 일 곱하기 삼. 자, 이번에 A가 백일 호에 묵었어. 그럼 B는 이백일 호에 묵을 수 있다. 그치? 그래서 한 가지. 그리고 C는 같은 층 아니고 다른 층이면서 아래 위도 아니니까 이백삼, 이백이, 삼, 오 이렇게 세 가지 곱해주면 되고, 이번에 A가 백삼 호에 묵, 묵을 때 그러면 B는 이백삼 호 아니면 백사 호 두 가지, 그리고 C는 이 층 중에서 이백삼 호를 제외한 이백일, 이, 오 해서 세 가지 곱해주면 되고, 그 다음 A가 백사 호에 묵을 때 B는 백삼, 백오 이웃하는 두 개 되겠지, 그치? 그래서 두 가지. C는 이 층 중에서 이백사 호는 어차피 원래 안 되는 거니까 나머지 네 개 가능하지, 그치? 곱해주면 되고, 그 다음 A가 백오 호에 묵을 때 B는 백사 아니면 이백오 호, 그래서 두 가지. C는 이백오 호를 제외한 이 층, 그래서 이백일, 이, 삼 세 가지 곱해주면 되겠지. 자, 그래서 자, 지금 한 거 다 한번 해보자. 여기 이 곱하기 삼 이렇게 쭉 곱해서 써주면 이 곱하기 삼, 이백일 호부터 쫙 해주면 이 곱하기 삼, 육 더하기 이, 사, 팔 더하기 이, 삼은 육 더하기 일 곱하기 삼, 삼. 그 다음 일 층 일 곱하기 삼, 삼 더하기 이, 삼, 육 더하기 이, 사, 팔 더하기 이, 삼, 육. 자, 이게 뭐냐면 B와 C가 들어가는 경우의 수. A, B, C 지금 A, B, C를 숙박, 그 객, A, B, C의 객실 번호를 결정하는 경우의 수지, 그치? 근데 지금 두 명이 더 있어. 그럼 그 두 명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A, B, C가 어디엔가 들어가 있잖아, 그치? 지금 총 여덟 개의 객실이 있는 거잖아. 두 개를 제외하고 여덟 개의 객실 중에서 세 군데에 A, B, C가 들어가 있어. 그럼 다섯 개가 남았고 그 다섯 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해서 B와 C를 넣어주면, 아, 나머지 두 사람을 넣어주면 되지, 그치? 그 경우의 수가 오 피 이잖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기 예를 들어서 A가 이백일 호에 들어가 있다. 그러면 B는 두 가지, C 세 가지, 그리고 나머지 두 사람 오 피 이 가지 이런 식으로 나머지도 다 마찬가지지. 그러니까 이걸 다 더해서 곱하기 오 피 이 해주면 되겠다, 그치? 그러면 이거 계산해주면 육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으니까 삼십 더하기 팔 두 개, 십육 해주면 얘는 사십육 곱하기 오 피 이, 이십이지. 따라서 답은 구백이십.